어? 불꽃놀이다!
작년 여름에 하고 남은 불꽃놀이 세트구나. 어? 회오리 불꽃도 있네? 해볼래?
할래요!
소리 나는 걸 밖에서 하면 경찰에 신고할지도 모르니까. 뭐야, 불량품인가?
아! 오!
좋았어! 마당으로 출동이다!
출동이다!
일단 이거 세 개를 한꺼번에 해보자.
어?
연기 장난 아니네. 습기 먹어서 그런가.
어? 보리야! 아이고 머리나 이거 큰일 났네. 119, 119. 아, 여보세요?
아, 낮에 하는 불꽃놀이도 나름대로 멋있는데요.
그러게 말이야.
보리야!
이런, 연기가 너무 심한데?
어?
어? 어? 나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러게 왜 대낮에 불꽃놀이는 해가지고.
앞으로 다시는 안 할게요. 죄송합니다.
아줌마, 우리 엄마한텐 비밀로 해주셔야 돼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 아무리 그래도 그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